GSL 16강 D 이제 패자전 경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SOS 김유진과 김대엽 선수가 승자전도 아니고 패자전에서 만났어요.
네, 사실 이런 대진을 예상하신 분이 거의 없으셨을 거예요. 최소한 프로토스 한 선수, 내가 좋아하는 선수나 응원하는 선수가 승자전을 가겠지 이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패자전에서 맞붙게 되면서 그 좋았던 16강에서 그 프로토스의 기세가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둘 중에 한 명은 여기서 떨어집니다. 프로토스 한 명 탈락이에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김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블리즈컨을 못 갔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서 조금 더 많은 포인트를 획득 또는 우승을 통해 블리즈컨 직행 티켓을 받고 싶을 텐데 최악의 위기가 왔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대결에서 지금 패배를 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변현우 선수에게 희생양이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이게 선수들이 어느 한 선수가 완전 뭐 상대 전적에서 독점하고 있는 구도가 아니라 서로 물고 물리기 때문에 어떤 대진 그런 그 구도가 나오는지가 이제 큰 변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김대엽 선수 입장에선 최악의 상황이 된 거죠.
네, 지난 시즌에 결승까지 갔던 김대엽 선수가요, 떨어질 위기예요.
특히나 작년도 시즌 1부터 해서 계속해서 GSL 8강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게 김대엽 선수거든요. 지금까지 4연속 8강이었는데 오늘 여기서 탈락하게 되면 그 기록마저도 무너지게 되는 거죠.
네, 로스트 앤 파운드 이스트와치 카탈리스트 경기 펼쳐집니다. 3전 2선승제죠.
동족전에서 나올 수 있는 변수가 이제 어떻게 양 선수에게 영향을 주느냐인데 이게 이제 양 선수의 이제 스타일도 많이 갈리고 있는 만큼 정말 극과 극이잖아요. 김대엽 선수는 거의 정석의 극한, 그리고 김유진 선수는 정말 예측을 할 수 없는 그런 게 돌발적인 플레이 이런 것들이 맞물릴 수 있어가지고요. 첫 번째 맵도 거의 신map이겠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변수가 많습니다.
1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Fight!
패자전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또 나가요. 예, 파란색 김유진 선수 나갑니다.
Jin Air Green Wings, SOS.
네.
약간 광자포 러시 느낌.
네.
광자포 러시!
이 맵 되죠, 이 맵 돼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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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광자포, 광자포, 광자포.
이 맵 되는 맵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광자포.
이 맵 광자포러시가 되는 이유가
가요, 가요. 네.
김유진!
언덕 아래에서 본진 광물까지 너무 가까워요.
오, 오, 와, 우리 그냥 가는 게임 없어요.
이 맵 되는 맵입니다.
이거 그리고 수정탑이 딱 두 개로 막힐, 두 개, 세 개로 막힐 것 같거든요.
네.
이거 지금 정찰 안 하면, 앞마당 살짝 안 보면, 봤으면 탐사정 다 나와야죠.
이거 그렇죠.
탐사정 4개 정도 나와야죠. 4개 정도, 4개 정도, 4개 정도 더 나와서 아예 안 되게 해야 됩니다.
네.
이게 왜냐면 입구를 막아서 본진에 올라오지 못하게 만들어도 불리해지는 게 자신의 입구가 잡혀버리면 또 건물 깨지게 할 수 있거든요.
오.
아, 근데
와. <laughs> 심리전.
야, 와, 근데 진짜 대단한 게,
네, 근데 요거 강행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오래 봐야 됩니다.
근데 재련소 짓다가 취소했죠 지금.
저 수정탑 완성시켜서.
관문으로 바꾸는. 와, 이게 판단
아, 이러면 또 안 되죠.
네.
네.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사실 들켰을 때 억지로 강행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특히나 ladder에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치면 탈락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시작 전부터 언급해드렸던 게 김유진은 블리즈컨에 굉장히 목이 말라 있습니다.
네.
여기서 탈락하기 너무 아쉬운 포인트라 빌드가 막혔으면 바로 틀어서 나의 의외성을 또 보여줘야죠.
네.
이렇게 되면서 다시 결국 제자리로 바뀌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유불리를 판단했을 때 가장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인공제어소 타이밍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취소하고 방향을 선회했다고 해도 김유진 선수가 이제 인공제어소 타이밍이 많이 늦잖아요. 주도권은 완벽하게 김대엽 선수에게 넘어갑니다.
사실 좀 궁금한 건 그게 있긴 해요. 서로 간의 인간 상성이 살짝 물리잖아요. 이게 단판제로 경기가 진행됐을 때는 김대엽 선수가 김유진 선수를 많이 이겨왔는데 해외 대회나 이제 국내 GSL에서 만나게 됐을 때는 김대엽 선수가 김유진 선수를 이긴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상황의 유불리가 틀어진, 좀 김유진 선수가 좀 많이 불리해 보이는 상황인데 인간 상성이 이번 경기에도 나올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자, 일찌감치 좀 발견하면서 자, 빠른 대처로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진 않았어요.
일단 이제 이런 구도에선 이제 정찰이나 뭐 타이밍 측면으로 봤을 때 무조건 김대엽 선수가 성공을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김유진 선수는 어떤 걸 보여줘야 되냐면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잘 찍어야 돼요. 정말 잘 찍어야 됩니다. 한 번은 일단 무조건 맞아야 되는데 내가 예상하는 공격이 와서 그걸 깔끔하게 막으면 5대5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면 해볼 만한 경기까지는 됐다 싶을 정도까지 갈 수는 있어요.
네.
다만 엇갈리는 순간엔 그냥 경기 거의 무조건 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김유진 선수가 앞마당에 일단 연결체를 짓고 암흑기사보다는 점멸을 먼저 눌러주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였는데 확실히 초반에 테크에서 불리하게 시작하다 보니까 병력을 꾸준히 찍네요. 이러면 점멸 추적자로 이득을 거둬야 되는데 거둘 수 있는 맵이죠. 입구 지역 쪽이 평지니까.
네. 그리고 컨트롤 좋아요. 체력 떨어진 사도를 지켜주기 위해서 좀 체력이 많은 사도가 길을 좀 잘 막아줬고, 그리고 찍기도 이 정도면 잘 찍은 것 같죠.
네.
점멸 추적자 체제인데 마침 김대엽 선수는 예언자로 파고들 생각이어서 추적자가 대기만 잘해주고 있으면 피해자를 줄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김대엽 선수가 추적자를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선 그냥 무난하게 바로 이제 로봇공학 시설 지어주면, 오!
아, 추적자 대기.
아!
오.
이러면 사실 이 경기를 김유진 선수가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아, 네.
네.
일단 많이 힘들죠.
오! 그러면 근데 이게 탐사정을 똑같이 잡아주는 것 그 이상 못해도 두 배수를
독일에 들어가서 네.
네.
잡아줘야 되는 건데
여기 3kill,
여기서 잡히면
아, 혼자면
4kill. 아, 정리됐어요.
좀 아쉽죠. 네.
네.
이게 결국에는 본진 쪽에 들어왔었던 예언자의 피해를 안 입고 사도로 이득을 거둬야만 따라가는 그림이었는데 서로 치고받았고 앞마당이 조금이라도 빠른 게 김대엽이랑 탐사정 복구가 좀 더 빠르거든요.
네.
그리고 예언자는 다시 한 번 더 견제 들어갈 수 있는 유닛이고 예언자 두 기가 있다라는 건 전멸 추적자가 된다 한들 전진 배치시킬 수 없다라는 거라 공격과 수비 모두 주도권이 김대엽 선수에게 있는 거죠.
네.
보통 이제 이 정도 불리하지만 이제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이런 경기들을 역전을 해내냐면 전멸 추적자의 차원 관계가 있을 때 가끔 역전 나와요. 그러니까 파수기 한 2기, 3기 정도 소환을 해서 상대의 앞마당이나 본진 쪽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만 입구 장악하는 데 성공하면 네, 따라잡는 건데 지금은 전멸 추적자만으로 싸워야 되는 김유진 선수 입장에서 사실 이런 장면이 더 나와야 돼요.
어우. 네.
정말 많이 나와야 돼요.
일단 예언자는 엄청난 이득까지는 아닌데 초반부터 상황이 좀 좋다 보니까 이 정도로 예언자 흔들어 놨으면 사실 저 예언자 무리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그대로 빠져서 계시를 뿌려주거나 정지장 수험을 깔아주면서 트리플 가져가는 용도로만 활용해도 충분해요. 이게 지금 어차피 김유진은 한번 압박 가해서 이득을 거둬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추적자까지 딱 맞게 되면 김대엽 선수는 뭘 선택하더라도 주도권을 잡는 거죠.
네. 자, 여기 입구 쪽에서의 대치 상황, 인구 차이는 13.
그리고 이제 여기서 김유진 선수는 무엇이 제일 무섭냐면 저 불멸자입니다.
네.
프로토스 프로토스에서 GSL 그 이전 시즌까지 포함해서 불멸자가 많은 쪽이 동족전 대규모 싸움 다 이겼거든요.
그렇죠.
지금 저 정도로 나는 지금 불멸자 생각도 못하고 있는데 두 기 나온 거 봤으면 와, 이건 일반적으로 내가 이길 수 없다라는 판단 김유진 선수가 할 거고, 그래서 돌진 눌렀죠.
네.
이거 불멸자를 아예 나는 찍지 않고 광물 효율로 따라잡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트리플 활성화를 빠르게 앞당긴 이유도 그거고요. 그리고 이런 경기를 한번 만들었었잖아요. 이전에 상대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카탈리스트에서 정말 불리했던 경기를 광물 유닛만으로 돌진광전사만으로 잡아먹으면서 역전했던 그 희대의 역전승이 있거든요. 그게 상대가 김대엽이었나 계속해서 좀 알쏭달쏭한데 그런 부분들을 김대엽 선수는 알고 있을 거니까 그런 경기를 봤을 거고 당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정찰을 꾸준히 하면서 나가는 타이밍을 체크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때 판단과 거의 똑같죠. 지금 앞마당 가스마저 융화소 안 찢었어요. 지금 본진 이 가스에서 김유진 선수는 이거 광물만 돌려가지고요. 돌진 광전사 올인하겠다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김대엽 선수가 나가지 않으면 됩니다. 사실. 그러니까 나가는 순간 양방향으로 이제 샌드위치 형식으로 잡아먹고 싶은 게 김유진 선수의 욕심인데 지금 김대엽 선수가 심시티를 해주면서 오히려 안 나가고 버티는 식의 그림을 그린다? 이러면 김유진 선수가 오히려 또 할 게 없어요.
네.
이건 재련소까지 안 돌리면서까지 쥐어 짜내는 건데 환상불사조가 지금 봤잖아요?
앞마당?
그럼 갈 이유가 없죠.
앞마당 가서 융화소가 없는 걸 봤어요.
네.
이러면 돌진 광전사 올인이 곧 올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해주면 좋은 게 뭐냐? 5시 지역 쪽에 예언자 살아있지 않나요?
저 예언자 빠져서 정지장 수험을 깔아두고 있으면 돼요. 그럼 이제 김유진 선수가 아 이쯤 됐는데도 안 나오면 이미 의도 들켰다. 내가 오히려 들어가서 이득을 거둬야 될 때쯤 정지장 소물이 대박을 칩니다.
네. 자, 로공의 기사랑 기록 보관소 올리고 있는 김유진 선수인데요.
네. 근데 의외인 건 들켰는데도 추가 가스 수급 좀 많이 늦죠? 김유진 선수가 여기서 강행하기에는 이제 어려운 게 이미 이제 상대 의도를 알고 있는 김대엽 선수는 집정관 중심의 수비에다가 여차하면 파수기 추가 소환해가지고 역장도 써주면서 수비를 이제 시도할 수 있는 거라 사실 이제 돌진광전사의 가능성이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요. 지금부터 이제 김유진 선수는 다시 네, 체제를 바꿔야 되는 거죠.
원래 김유진 선수가 이렇게 광물 베이스로 플레이를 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역전승을 하려고 판단을 내렸을 때 되게 뚝심이 강한 선수거든요. 로공도 안 올리고 최대한 쥐어 짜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들켰으니까 로공을 짓고 늦게나마 가스 채취하고 재련소를 짓는다라는 것 자체가 게임이 진짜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김대엽 선수는 오히려 0 2업 타이밍 때 딱 분광기를 타이밍 맞춰서 생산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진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주 높죠.
타이밍을 완벽하게 재고 있는 거예요.
네.
공격력 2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이 이제 김대엽 선수가 나갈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그냥 기본 업그레이드 차이도 2단계. 병력의 조합이나 질적인 면으로 보더라도 훨씬 더 빠르게 사가스를 돌리고 있었던 김대엽 선수가 양에서 서로가 인구수가 비슷하다고 해도 그 내부적으로 질적으로 봤을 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광전사를 빠르게 잡아먹고 빠져서 세시지역 쪽을 버틴다라고 하면 진짜 또 역전승이 나올 수는 있는 건, 아 근데 조합 차이가 광전사 8개를 버린다 한들 변수가 없어 보일 정도로 조합이
네.
게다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공격력 2단계 혼자 있어요.
여기는 뭐 거의 집정관에다가 지금 불멸자를 갖추고 있거든요.
네.
거기다가 고위기사 추가로 또 생산하죠.
그리고 여기서 김유진 선수가 잘 막는다고 해도 따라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잘 막아도 반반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 이게 진짜 어지간히 수비가 돼서 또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압도적으로 잘 막아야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이거 네. 추적자 11기가 불멸자 3개에게 인사도 못 건넬 정도 화력이죠. 02업 불멸자거든요.
네.
네.
이건 지금 뒤로 빠져서 광전사 8개 생산할 수 있는 자원 딱 됐거든요.
게다가 컨트롤까지.
광전사 한 줄 찍으면 못 막죠.
네. 계속 지금 밀고 여기서 조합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이거. 네, 뭐 질적인 측면에서 김대엽 선수가 압도적이라 컨트롤이라는 이제 변수가 좀 필요했었는데 그마저도 지금 김대엽 선수가 완벽하게 컨트롤 해주고 있죠.
네. 그렇죠. 힘의 차이에서 김대엽 선수 이기고 있어요.
김대엽 지금 5시 지역 쪽의 예언자는 잊어버렸어요.
GG! 김대엽 선수 이 초반에 견제 움직임 막아낸 이후에 조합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데 성공을 했죠. 1대0.
확실히 상대방이 뭘 할지 예측을 했고 그걸 맞추는 순간부터는 안정감이 배가 됐죠. 그러다 보니 김유진이 따라올 수가 없었던 겁니다.
네, 패자전 경기입니다. 갈 길이 멀어요.
일단 이제 양 선수의 주특기가 크게 엇갈리니까 서로 극과 극인 그런 그 성향의 선수의 대결이라서 상대가 잘하는 플레이를 많이 의식하고 나의 장점을 살리는 이제 플레이를 하려고 할 텐데 첫 번째 세트는 양 선수가 비슷하게 이제 시도한 거죠. 김유진 선수는 최대한 변칙적인 빌드를 이제 선택을 했고 반대로 김대엽 선수는 보고 맞춰나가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서로 맞물리게 되면서 일단 수비의 김대엽이 한 세트 가져갔는데 이제 여기서 김유진 선수 입장에선 다시 한 번 더 변수를 만들 수 있는 특별한 빌드가 있는지입니다.
네, 2세트 대결은 이스트워치예요.
이 맵은 김대엽이 골랐고 김유진 선수가 1세트를 지게 되면 무조건 한 가지의 변수를 만든다라는 걸 알고 있다 보니까 최초로 GSL에서 다전제 승리 가능하겠는데요.
경기 준비 끝났으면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Fight!
패자전 두 번째 대결 이스트워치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김유진 선수.
Jin Air Green Wings, SOS.
김대엽 선수를 만났을 때 최근 경기에서 계속 승리를 했던 김유진 선수의 1패로 시작합니다. 좀 말렸어요. 빨간색 프로토스 김대엽.
Splice, Stats.
벌어진 차이를 메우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 세트 주도권 김대엽이 잡았어요.
네. 생각을 해보면 이전 세트의 그런 그 광자포 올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김대엽 선수가 미리 한번 확인을 해보면서 시작부터 당하지 않고 좋은 출발을 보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저는 연습, 그러니까 ladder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최근에 프로토스 선수들이 ladder 뭐 연습을 했을 때 특히 이제 뭐 방송 켜서 막 이런 거 했을 때도 광자포 러쉬가 종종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두 번만 당해본 선수, 한두 번만 당해봐도 또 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정찰을 이제 한 번씩 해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연습이 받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김대엽 선수는 사실 첫 번째 세트를 좀 더 쉽게 가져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김유진 선수가 정말 의외의 플레이를 보여준 거거든요.
와, 네, 와이프 주기 하나만요.
아, 네.
이미
네, 아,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저렇게까지 하시는데 그냥 예 봤는데 저, 아, 그러면 저렇게까지 하시는데
애기 사진도 봤는데
그래도 네,
드리겠습니다.
가슴이
빈손으로 돌아가게 되면 또 이제
네, 뭐 그렇게 뭐 큰 선물은 아니고 그냥 다이어리거든요.
네.
그렇죠.
예, 거기다가 일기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가슴이 짠하긴 했는데 일단 근데 김유진 선수가 뭔가 의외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16강에서 패자전 그리고 탈락, 여기서 지게 되면 스코어에서 밀리고 패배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썼다라는 건 변수를 보여주고 보통 선수들이 그 생각을 갖거든요.
에이 설마 16강 패자면서 야 너 광자 풀러시 하겠냐?
네.
정찰 안 해도 안 하지. 약간 이런 되게 당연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노렸고 김대엽은 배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2세트 때 시작 김대엽이 좋아 보입니다.
네. 황은우랑 우간이에요.
네. 일단 이제 여기서 김유진 선수와 이제 김대엽 선수의 빌드가 이제 엇갈렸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전 세트랑은 느낌이 이제 완전 다른 게 타이밍에서도 차이가 나죠. 이전에는 따라가는 업그레이드였었고, 그리고 이제 워낙 초반에 자원 손해나 이런 그 최적화가 좀 실패하다 보니까 본진의 보호막 쪽에서 지을 만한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황혼의 테크를 올리고 있는 김대엽 선수는 사실 예언자를 막을 수 있는 수비가 되면서 앞마당 활성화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네. 점멸 개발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김대엽 선수고요.
빌드상에서 추적자를 전진 배치시키지만 않는다면 김대엽 선수가 확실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예언자가 나왔을 때 이득 거둘 수 없는 체제거든요. 근데 추적자가 전진 배치되면 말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추적자는 본진 쪽에 배치되는 게 나아요. 왜냐면 김유진 선수가 입구 쪽에 보호막 충전소까지 지어주면서 굉장히 소극적인 플레이를 선보였거든요. 이건 암흑기사나 예언자를 한번 찔러보겠다라는 뉘앙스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김대엽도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는 거죠.
네.
아, 이게 사실 김대엽 선수의 이런 안정적인 수비는 1대 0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유리하니까 사실 이런 소극적인 플레이 때문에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상대가 너무 배짱 넘치는 플레이를 하면. 근데 내가 약간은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뭐 손도 대지 못하고 허무하게 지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대엽 선수는 가장 안정적인 체제를 선택한 거죠. 어떤 올인이라도 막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김대엽 선수는 사실 안 나갈 거니까 재련소 지어주면 굉장히 완벽해지는 거죠. 전멸되는 타이밍까지 예언자에 흔들리지 않았고 지금 투사도 찍어주면서 견제까지 할 생각이거든요. 이 와중에 추적자 두 개 또 생산돼서 앞마당까지 자리를 잡는다. 그럼 예언자에 또 안 흔들리는 겁니다.
네. 지금 로공 올라가는 김유진 선수고
어?
여기서 이제 사도 두 개가 좀 들어가서
네. 입구를 막아준 건 그나마 다행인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정말 지금 타이밍에 성겨살 안 될
그럼
네 기.
피해를 김유진 선수가 봤죠?
예언자가 지금 들어가는데 똑같은 피해를 입혀야죠.
네, 추적자 예, 세 개.
무조건. 네. 근데 이거 예언자 이거 곧 전멸돼서 예언자 살아가야 되거든요.
아, 하나 더 2초 0초 전멸!
이거 전멸돼요. 지금 전멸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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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언자 두 기 터졌어요.
아, 탐사정을 꽤 많이 잡긴 했는데 대신에 예언자가 다 터져버리면 의미가 없죠.
이거 사도가 안 들어왔으면 예언자 무리 안 했을 거예요. 탐사정은 두 개 정도만 잡았어도 이 정도면 충분해 하고 빠졌을 건데 욕심이 화를 불렀습니다. 상황이 너무 불리하다라는 판단하에 너무 오버스러운 플레이가 나왔어요.
네, 예언자 두 개를 좀 잃었고 다시 생산 들어가고 있어요.
일단 이제 여기서 김유진 선수가 선택한 건 그래, 프프전은 역시 불멸자지. 지금 이제 이전 세트 때 자신에게 가장 이제 부족했었던 그 불멸자를 먼저 찍어주면서 불멸자를 확보하면서 이제 그걸로 이제 대규모 싸움을 이끌겠다라는 건데 뭐 좋은 판단이긴 합니다. 확실히 이제 그 상대보다 무엇 하나 장점을 가지고 있어야 변수가 나오는 거죠.
네. 저 위로 들어가서 여기는 추적자 두 개가 있어요.
그래도 이 사도가 들어온 건 진짜 다행이네요.
오.
사실 김대엽 선수가 지금 이거 바로 들어가나? 와!
이거
이거 잘못 들어왔어요?
이거
왼쪽 이거 전멸콜 도는 동안에
다 잡히겠는데요?
오.
아니 이게 원래 김대엽 선수의 플레이를 좀 칭찬하려고 했었던 게 점멸 추적자를 한다 하더라도 추적자의 개체수가 많아지면 안 되거든요. 많아도 한 8기 정도? 한 줄 정도에서 멈추는 선에서 테크 타주고 업그레이드 돌려줘야 되는데 그걸 딱 정확하게 해주고 있었잖아요. 근데 사도 두기 때문에 추적자를 추가 생산했고 지금 전진됐었던 추적자가 좀 무리를 하는 바람에 손해를 봤습니다.
네.
이건 오히려 김유진 선수가 예언자 두기가 잡혔다고 하더라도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김유진 선수가 방금 정찰하면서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경기 내가 잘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어 판단할 수 있는 결정적인 게 이전에 로봇공학시설 계속 한 번씩 봤어요. 불멸자 찍나 안 찍나. 근데 생각보다 로봇공학시설이 가만히 있었던 시간이 꽤 길었습니다. 그래서 김유진 선수 입장에선 이거 불멸자 꾸준하게 찍으면 내가 무조건 최소한 한 기라도 더 많은 타이밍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고 있어요.
네.
네, 김유진이 진짜 날카롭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지금 김대엽 선수가 할 수 있는 거 돌진광전사로 체제 변환하고 집정관 모으면서 트리플 가져가는 것밖에 없잖아요. 추적자를 그만큼 찍었고 이득을 못 거뒀으니까. 그럼 여기서 김유진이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지금 해주고 있는 체제인 거죠. 공명사도의 불멸자 모아주게 되면 김대엽 선수가 트리플 가져가는 타이밍에 지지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화력이 압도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네. 제시 뿌려놓고요. 여기서 지금 빠져나갈 무광기.
그리고 이제 점멸 추적자를 선택할 수 없는 김유진 선수 입장에서 불사조 한기 자원이 조금 아까울 수 있긴 하지만 사실 분광기가 제일 까다로웠을 거예요. 적극적으로 쫓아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일부 추적자를 본진에 배치해버리면 공격 타이밍을 못 잡는 거라서 불사조로 분광기 몰아내놓고 이제 좀 걱정할 게 없어지니까 나가보는 거, 이런 플레이는 일단 의미 있습니다.
근데 진짜 날카롭죠. 3가스만 채취하면서 상대 트리플 지을 타이밍에 딱 진출시키는 게 완벽한 타이밍인데 이 추적자로 그러면 탐사정이라도 좀 많이 솎아놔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잖아요. 그럼 김유진은 뒤 안 보고 또 달려 내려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이제 근데 여기서 수비하는 김유진 선수가 추가 병력으로 사도 찍은 거 보면 이제 예상할 수 있죠.
아,
아, 이거 008포구나.
이거 근데 조합이 진짜 좀 많이 좋거든요, 김유진이.
네.
집정관이 이미 준비가 되고 싸워야 그나마 해볼 만합니다.
그나마 이거 사이오닉 이동으로 본진 쪽에 못 들어갔기 때문에 다행인 거예요. 이거 근데 사이오닉 이동 한 번 더 하고 불멸자로 언덕 잡겠는데요?
네.
이거 집정관이 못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분광기 빼느라 기환도 빠졌었잖아요.
빠져나가면 앞마당 동시에
그거 노려서 들어온 건데 파수기까지 대동해서 수호방패는 켜줘야죠.
네, 그리고
네.
김유진도.
차원관계 노려봤는데 일단 그건 실패했습니다.
아, 앞마당에 근데 들어온 병력이 너무 좋아요. 집정관이 그럼 다시 한번 또 타고 내려가야 되는 거라 여기서 김유진은 또 사이오닉 이동 써주면서 계속해서 흔들어 놔야겠죠.
네.
네, 네, 여기서 김대엽 선수가 쫓아갈 수 있는 가능성 하나는 이제 전술적인 움직임인데 탐사정 7기에서 더 이상 피해가 생기지 않고 막아낸다면 연결체가 하나 더 있다라는 그 이점 살릴 수 있습니다.
어우, 두 개. 네. 8개까지 내줬어요.
광물천이었거든요. 계속해서 병력 보내주고 지금 파수기 있는 거 수호방패랑 역장까지 쳐주면서 이득을 거둬줘야 됩니다.
네.
생각보다 위험한 타이밍에 잘 넘겼어요.
그렇죠. 10개. 지금 트리플은 있고.
그리고 이게 방금은 김유진 선수가 타이밍으로 이제 승부를 낼 필요가 있었던 게 가스 보유량에서 김대엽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 어떤 변수가 생기느냐, 아무리 사도가 광자사 잘 잡는다고 해도 그럼 반대로 김대엽 선수가 집정관 중심의 플레이 해버리면 사도가 붕뜨게 되는 거죠.
02업도 포기를 했고 3가스 체제를 4가스까지 포기하면서 트리플까지 포기하는 3포 했잖아요. 3가지를 모두 포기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타이밍이 좋았고 조합도 좋았는데 굳이 언덕 위를 잡으려고 해서 사이오닉 이동 계속 양방향으로 흔들려고 했었던 게 좀 독이 많이 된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김대엽 선수도 굳이 공격 갈 필요는 없어요. 트리플도 완성됐고 공이업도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snowballing을 굴려도 상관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진출하게 되면 김유진이 막는 순간 또 다시 한번의 변수가 생기는 거죠.
네.
네, 불멸자는 이제 김유진 선수가 아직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문제는 집정관이라는 변수가 아주 큽니다. 와, 집정관 진짜 많죠. 김대엽 선수 가스를 계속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급하고 있다 보니까 5집정관이면 이건 아무리 공룡팔포 사도라고 해도 이거 한가운데로 파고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거 입구 쪽에 김유진이 심시티까지 해야 되거든요. 이게 김대엽이 트리플이 있기는 하지만 탐사정이 너무 없어요.
네.
그래서 입구 쪽에 심시티 하면서 한 번만 억지로라도 버티기라도 해야 되는데 아, 집정관 너무 많네요.
집정관 하나 더 만들어요. 뚫으러 가죠.
보호막 충전소도 하나밖에 없죠?
위로 갑니다. 올라가요.
그리고 수호방패가 없는 김유진이 업그레이드까지 밀리면서 조합까지 밀리면 김대엽이 삘 수 있죠.
올라가요. 네. 밀러 들어갑니다. 여기서 힘으로 힘으로.
이거 막으려면 불멸자가 넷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 화력 차이.
아, 수방 한 번 더 안
안 돼요. 집정관이 너무 많아요.
예, 무너지네요.
나오나요?
자, 김유진 힘싸움에서 밀려요.
수호방 이게 지금 예언자가 탐사정을 모두 다 잡는다 하더라도 결국엔 이 병력을 막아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화력싸움 불멸자 두 개가 있습니다만 여기 집정관이 불멸자예요.
네, 뭐 집정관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이거 파수기 뭐 역장으로 막는다, 이거조차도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도 그 수정탑 심시티에 막 들어가서 광전사 막 잡으려고 하는데 결국 집정관을 못 잡아요.
그렇죠. 집정관이 줄지 않을 정도로 계속 공격이 좀
안 돼요.
GG.
취재 들어오는 김유진 선수의 그 날카로운 공격 막아내고 난 이후에 집정관 역습으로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전 가네요.
김대엽 선수가 이전에 있었던 경기에선 이제 변은호 선수 상대로 했을 때 자신의 장점, 주특기를 할 수 있었던 그 완벽한 수비가 나오질 않아서 비록 이제 아쉽게 패자전을 오긴 했어도 이제 살아나네요. 그리고 이제 김대엽 선수의 상징이랄 수 있는 게 출발은 썩 좋지 않다고 해도 최종전까지 어떻게 가거나 혹은 뭐 패패패를 하더라도 마지막 4경기 막 다 따내거나 이렇게 좀 하루에 롤러코스터를 탔던 게 이제 김대엽 선수의 상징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최종전에서 보여주게 될 김대엽 선수의 경기력은 이전보다 훨씬 더 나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네.
특히나 이제 김대엽 선수가 변현우 선수에게 한번 제대로 저격을 당했잖아요. 최종전에선 그거 의식하면서 완벽한 카운터를 또 준비할 수 있는 게 김대엽이거든요.
네. 이제 최종전 매치 펼쳐지겠습니다. 김대엽 대 변현우 선수의 대결 잠시 후 함께 하시겠습니다.
Echoes of what I know. So strike up the band. We are dancing again to a song that never.